자, 이제 방금 전에 스캔 뜬 파일이 바로 여기로 넘어왔고요. 요거 이제 인레이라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업체부터 고를게요. 제조업체는 쓰리엠이고 저희가 쓰는 인레이 재료는 라바 얼티메이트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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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처음에는 대략적으로 잡고, 자, 이렇게 조금 이상한 거 있으면 수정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랑 음, 그리고 음, 여기도 음, 이 정도? 음, 이 정도로 음, 이 정도로 할게요. 그다음 삽입축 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자, 이제 여기서 파라미터를 이제 디지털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스페이서를 뭐 한 마이크로미터 단위요, 십 정도로 잡고 이 정도로 음, 자, 이렇게 매끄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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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부분은 매끄럽게, 이 부분은 매끄럽게 하고, 그 다음에는 치아의 형태로 홈을 좀 만들어야 돼서 음, 이런 식으로 홈을 좀 만들게요. 음, 자, 이런 건 사실 이제 치과 기공사 선생님들이 저희가 해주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음. 자, 보시면 이렇게 치아의 홈이 있죠? 이걸 이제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길이가 이렇게 좋아도 사람이 살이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정도로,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음, 자, 이제 만들 거예요. 인레이가 요 보철물 세라믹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저희가 이제까지 써본 걸로는 쓰리엠의 라바 얼티메이트, 요게 가장 좋아서 저희는 요것만 취급합니다. 아, 저희는 세라, 세라믹 인레이 종류가 따로 없어요. 제일 좋은 것만 쓰고 있고. 자, 그러면 놓고 와야지, 블럭. 자, 저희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쓰리엠 라바 블럭이라고 불러요. 요거를 블럭을 하나 꺼내서 여기다 이제 집어넣을 겁니다. 자, 홀더를 끼고 꽉 조입니다. 자, 꽉 조여졌죠? 음. 자, 이제 소음 방지를 위해 뚜껑을 닫을게요. 작업, 자, 작업 시간이 사 분 사십, 사 분 사십이 초가 떴네요. 자, 지금 측량하고 있습니다. 버가 네 개가 달려있고,
자, 이제 물 뿌리면서 닦기 시작합니다. 잘 안 보이죠? 닦을 때 가루가 날리기 때문에 물을 많이 뿌리면서 이렇게 닦는 거예요. 잘 보이진 않네요. 자, 남은 시간은 이 분 삼십팔 초 남았습니다.
신기하게도 썩기, 썩기 전에는 일부러 쓰네요.
자, 이제 치아 내면을 약품 처리하고 인레이도 내면을 약품 처리한 다음에 본딩젤을 발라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나서 자, 떼고.